토 나오겠네. 자살하고 싶네.
한쪽을 완전 입구까지 밀어놓으면 확실히 유리는 하거든요. 그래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맵에선 만티코어가 짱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예. 다보님한테 제가 복수전 당할까봐 조심스러워하는 이유가 제가 만티코를 그분한테 그렇게 갈겼거든요.
<laughs>
본진아 썼어요, 설마?
<laughs> 본진에다.
너무하네.
<laughs>
잘못했네, 이건.
순 깡패시구나.
아니에요. 저는 뉴비예요. 아니 근데 그 다모님이 그 말 하셨단 말이에요. 아니 나 같은 중수도 안 되는 유저한테 유저를 상대로 저런 팀원을 만들면 어떡하냐고.
아, 이런 스카우트 갈렸어.
지금 가디언 분대 사나? 살았습니다. P4 남고 살아남았고요.
아, 아군이 다 도망갔어. 아, 난 싸우러 왔는데.
아군이야.
<laughs> 난 싸우러 왔는데.
<laughs> 낙동강 오리알 신세. 네, 당첨되셨습니다. 낙동강 첫 번째 오리알 신세.
자, 소코드님의 병력이 지금 이제 가디언 한 분대만 가드맨 한 분대만 남아있고요. 블루장님께서는 이제 스카웃은 해체당했고, Assault Squad와 이제 Tactical Marine 한 분대.
블루장님이 이제 저쪽에서 왕따를 당하시고 계시고 한쪽은 소커드님이 왕따를 당하시고 계시네요.
이제 소코드님이 슬슬 입구 막기를 당하고 있어요.
참, 이거.
거기다가 그 중화기 분대가 온다 치더라도 이게 뭐가 문제냐면 지금 저걸 만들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워프 헥사크예요.
워프 헥사크를 나왔다, 이거 워프 헥사크 영웅이라면 이제 헤비 웨폰 팀보다는 카타찬 데빌 팀이 훨씬 더 이득이 되었을 겁니다, 아마.
그렇죠. 아주
상대방에 레인저 분대도 있기 때문에 넉백도 필요하고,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카타찬 분대도 나오고, 이제, 헤비 웨폰 팀도 있는 거지만, 이 상황에서는 이제 헤비 웨폰 팀보다 카타찬이 더 먼저였다는 거죠.
이래다 저래다 말려요. 근데 오히려 헤비 웨폰 팀이 나을 수도 있어요. 더 이상 밀리지 않을 정도의 위치에 잡아놓고도 저 발전기만을 어떻게든 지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 만약에 카타찬을 하면 아무리 슈리켄을 넉백을 시킨다 하더라도 진입해서 찍어줄 sentinel이 없기 때문에 불리해요. 왕따 당하시고 계시지만 어떻게든 차근차근 하시고 계시고 지원도 열심히 해주시고 계십니다. 볼텍스님.
아, 포켓 무서워. 아, 방패도 그렇구나.
가디언 너무 빨리 소모되네. 확실히. 아포세칼이 장볼이라도 들어 핏비?
저는 피 저거 항상 든다.
아마 맞아 죽으실 텐데.
장벌은 뭔가 잘 안 맞아가지고요.
자, 이 티어를 가장 먼저 올라오고 계시는 이제 울페스 토그라님.
그리고 커미사르 사망하셨고요. 토그라님이 지원을 저쪽으로 갔어요. 근데 저쪽으로 지원을 갔으면 저기가 성과가 나야 되는데 발전기를 못 털고 있단 말이죠.
나를 버린 건가?
예, 지금 아니 워록만 지원을 갔으니까. 그런데 걱정인 거는 진짜 저기다가 뭔가를 바꿔서 저쪽 발전기를 압박을 해야지 상대가 조금 위기감을 느끼는데 지금 위기감을 느낄 상황까지 안 왔으니까 지금 느긋이 하고 있습니다.
자, Assault Marine 다시 한번 등장했는데 shotgun knockback 맞아주고요. Heretic 자폭 맞고 Apothecary의 heal 덕분에 좀 버티고 있긴 한데, 예, Retribution 모습 보여주고 있죠.
아, 왜 다시 다 빠지는 거야?
3가디언의 폐해가 저겁니다. 네, 몸이 약해요.
아, 분명히 아래에서 좀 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네, 아래서 좀만 치다가 맞으면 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3가디언은 함부로 쓸 수가 없어요. 그냥 차라리 2 가디언하고서 슈리켄을 든 다음에 2 슈리켄을 가는 게 낫습니다. 아니면 밴시 한 다음에 2 슈리켄 가는 게 나아요. 가디언은 민병대입니다.
저쪽에서 그 기본 유닛이 너무 탄탄하니까 아예 나갈 수가 없네요.
파이오크도 아니고. 그리고 상대 입장도 상대가 아예 볼텍스님까지 입구 막기 시전 중이시고요.
아, 또 앞에 이렇게 딱 기다리고 계시네, 이거 보면.
그래도 곰님 지금 포컴 없을 때 빨리 치셔야 돼요. 지금 포컴 지금 깃돌하고 있어요.
자, 고무님이 현재 택마가 2개. Apothecary 조금 뒤로 빠지고 Assault Marine 가지고, 예, 스카웃 넣어줬어야 됐죠. 예, 스카웃 뒤쪽으로 택할 때 다시 한번 점프해가지고 거치팀 노려보는데 문제는 투거치예요.
좋은 방법이죠. 이게 엘다죠. 엘다는 팀전에서는 투거치가 훨씬 낫습니다. 바로 이제 제압 걸어버리죠. 이러면 백하죠. 예. 키메라 나오면서 소커드님 드디어 한번 역전을 해보겠다는 의지를 표명하시는데 브라이트랜스 지금 볼텍스님 벌써 준비하고 계시죠. 이게 근데 이 조합을 할 거면 차라리 파시어가 낫습니다. 슈리켄, 투 슈리켄의 투 브라이트랜스 딱 이 조합이.
와, 저게 뭐야.
자, Blood Crusher, 예, 상대방들도 Blood Crusher 보이기 시작했죠. Assault Marine 아직 Melta Bomb이 이제 막 업그레이드하는 시간이 돼 있고.
아, 대신에 저기 등장했네요. 데바스테이터스 플라즈마.
자, 저게 제대로 먹혀들려면 일단, 이제 Assault Marine의 Meltagun이 제대로 들어가야겠죠.
그렇죠. 멜타붐이 얼마나 제대로 들어갔냐. 그래도 포격 유닛이기 때문에 모든 쪽에 다 먹히기 때문에 조금씩 앞으로 전진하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브라이트 랜스가 지금 중요해요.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키메라를 부시러 갈 건가? 아니면
브라이트랜스가 지금 어느 쪽으로 가든지 간에 일단 전부 다 필요하긴 해요. 아래쪽에는 Blood Crusher가 무섭고 위쪽에는 이제 키메라 때문에 이 재역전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다 그런데 제 생각엔 지금은 오른쪽으로 가야겠네요. 유일하게 지금 발전기를 먹을 지역이 저긴데
자, Warp Spider의 squad가 등장했습니다. Banshee 팀 들어오고 있고 있는데 일단은 예, 키메라 덕분에 죽지를 않고 있죠.
키메라가 그런데 밴시가 죽어나가죠.
예. 자, 키메라 좀 더 조심해야겠죠. 왜냐면 이제 Warp Spider 분들 이제 Haywire Grenade를 맞게 되면은,
예, 다행인 거는 마나가 빨리 소모됐네요.
자, 키메라가 있어서 역시 좋긴 좋아요. 예, Imperial Guard 병력들이 죽질 않고 있어요.
그래도 그 이상은 못 미네요. 계속 죽기 때문에 소모는 계속 될 겁니다. 그래도 저 소모가 나름 만만치 않아요. 아, 거기에 마침 예광탄 뛰어 떨궈주고요. 그리고 대신에 똥개가 죽나요? 네, 똥개 터지겠네요.
예, 똥개다 브라이트랜스 아주 적절하게 지금, 예, 딱 죽일 수 있거든요. heal 받긴 하지만 브라이트랜스, 브라이트랜스 사망.
아, 사망하셨습니다. 키메라가 등장하면서 확실히 밀고 있으면서 전력 노드를 역전을 시켰기 때문에 인간은 지금 이 상태에서 버티며 버티고 버텨서 그냥 배부를 뽑으면 복수를 할 수 있습니다.
<coughs> 자, Commissary Lord가 이제 Power Sword가 달리지 않으면 근접 보병들한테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
아, 그걸
워낙 약해요, Commissary Lord가.
그렇죠. 이게 서전트 그거랑 비슷해요.
자, 키메라 위험하죠. Haywire Grenade 때리러 오니까. 아, 예, 엉덩이에 한번 박혔어요.
저기 상태에서 그 엑사크 영웅이 거기 등장하네요.
먹힐까?
자, 이게 의외로 좀 비등비등하게 좀 오래, 예, 가는 장기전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일찍 끝날 것 같다는데.
예,
가드맨! 하지만, 예, 바퀴벌레처럼 부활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소모를 하지만 즉시 즉시 <laughs> 뒤에서 챙겨 나와요, 지금.
네. 언제 수류탄 맞아야 되는 듯이 이제 새로운 애들 얼굴 페이스 교체가 시작됐죠.
딱 가드맨스럽습니다. 내 뒤에 100명의 인간이 있습니다. 딱 그거예요. 죽으면 충원하면 되죠. 마침 거기에
블루장님의 드래곤스 등장했죠.
드넛이 등장했네요. 포컴이 지금 스톰 쉴드이기 때문에 저걸 함부로 못 잡습니다. 그리고 업글하기도 좀 까다롭고요. 대신에 체력이 많기 때문에 올해는 버티네요. 아, 멀티, 아, 그, 뭐지? Assault Cannon 드너. 괜찮죠.
자, 이때 빨간색 진영에서 얼른 발전기 몇 개 깨부시고 이제 살짝 밀어볼 만한, 예, 타이밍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만티코어 등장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플레이그 마린도 등장하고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팔콘 열차 등장하고 있습니다.
만티코어가 지금 쓸만은 할 것 같네요. 워낙에 거치가 많기 때문에. 계속 충원 중입니다. <laughs> 엄청난 인해 전술이다. 그러면서
만티코어.
만티,
자, 만티코어를 하게 되면 일단 병력들이 일단 퇴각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예, 상당히 지금 이제 깃발, 저렇게 깃발전 싸움에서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하죠.
네, 고착화된 전선을 밀 때는 확실히 효율이 좋습니다. 근데 키메라가 워낙에, 키메라가 충원할 애가 한 두 군데쯤 되면 모를까 지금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더 이상 밀지는 못하네요. 이 상태에서.
예, 화력이 부족하죠, 지금.
그렇죠. 라인전 화력이 부족합니다. 플레이그 마린으로 이제 드넛을 쫓아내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저렇게 점프 유닛이 이렇게 하다면 차라리 힘으로 밀어붙일 오그린이나 아니면 이제 스톰 트루퍼가 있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스톰 트루퍼가 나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임페리얼
근데 오그린은 항상 느끼지만 2 슈리켄이나 1 슈리켄만 잘 써도 애지간해서 쉽게 못 써요.
아, 가디언 직방 한번 맞아서 피가 많이 빠졌죠.
자, 밴시팀, 밴시팀, 밴시팀.
한번 제대로
자, 근데 거치팀. 아, 제압 걸어주죠.
거치팀에다가 세 군데 터렛에서 거치를 걸어버린다. 그 제압을 걸어버린다.
자, 근데 가드맨이 위험하거든요.
경험치 진짜 많이 먹겠네요. 클론 장군님의 워프엑사프 레벨 3렙.
자, 팔콘 전차 등장함으로써 이제 슬슬, 예, 기갑전의 시대가, 예, 도래한 것 같습니다.
열심히 버텨주고는 있는데, 예, 클론님도 3tier를 탔기 때문에 모르겠네요. 그 클론님 3tier 탄 게 좀 변수가 될 것 같기는 해요.
자, 여기서 멜타밤!
아, 팔콘 사망. 멜타 한 방에 터졌네요.
예, 엉덩이도 너무 제대로 들어갔죠. 체력도 없었을 뿐더러.
그렇죠. 체력도 반피쯤. 역시 팔콘은 3tier 가서 팔콘을 든 상태에서 에너지 쉴드를 단 팔콘이 좀 낫지. 그거 아니고서는 팔콘이 효용성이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엘다랑은 맞지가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진짜 3tier 팔콘은 센티넬의 강화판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게 진짜 악랄하죠. 안 죽어. <laughs>
네.
네, 이번에는 전력이 좀 많이들 부족해서 반면에 인가 쪽은
자, 소코드님께서는 만티코어 두 개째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 발전 전력이 많긴 많은 거죠.
자, 가드맨들을 태우고 키메라가 좀 더 깊숙이 들어갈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제
브라이트랜스가 한번 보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쉽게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예, 독구름 등장했죠. 독구름 등장해서 이제 북쪽에 있는 이제 슈키케라 웨폰팀 쭉 빠져주고요.
구름이라. 그치? 구름 계속 쫓아가네요. 아, 사라지고요. 그러면서 이제 숨통이 튀었습니다.
파란팀.
이제
예, 빅토리 포인트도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회복해 나가고 있고.
인가의 반격인데 만티를 두 개나 뽑았기 때문에 까딱 잘못하면 진짜 입구에서 만티가 끝날 때쯤 하나 또 떨어지고 끝날 때쯤 하나 또 떨어지는 식 3만티. 여차하면 클론 장군님
자, 빅토리 포인트 내려가지고, 예, 임페리얼 가드, 예, 가드맨들 바로 도망가야죠. 열심히.
이 상태에서 이제 만티가, 네, 무작위로 만티가 포격 내리기 시작하죠.
자, 만티코어 잘 숨겨야죠. 시야 안 보일 때.
만티 발견한 것 같아요. 저 만티 빨리 쫓아가야죠. 예, 뭔가 발견했으니까 쫓아갑니다.
자, 이럴 땐 다른, 예, 아군의 집으로 들어가는 게.
그렇죠. 현명한 선택이죠.
만티코어 3개째인데, 아, 클론 장군이 튕겼어요.
아, 경기가 이렇게 끝나가네요. 누군가의 렉일까? 제 생각에 예상이 맞다면 정크소울님이 저랑 약간 핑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상성이. 아, 포세카리 사망, 블루장님.
자, 하지만, 예, Assault Marine들 일시무적. 터미네이터 분대 등장했고요.
하지만 유리한 팀에서의 터미네이터기 때문에 악몽이죠, 저건. 하나하나 읽고 계십니다. 자동으로 읽게 되는 디캐논도 앞으로 전진해주는 우리의 AI 클론 장군님.
디캐논 웨폰 팀 바로 죽겠죠.
되지.
클론 장군님께서는 지금 자신의 병력들이 갈리는 모습을 이제 생생한 라이브로 보고 계십니다.
그것도 3tier 재미를 보기 위해 디캐논을 뽑고 있었는데 말이죠. 헤이와이어 재미를 보려고 딱 이제 디캐논 뽑고서 하려고 했는데 하필 그때 튕기셨네요. 오!
Warp throw 수류탄!
아, 그래도 완전히
그죠? 수류탄이 살짝 삑사리 났어요.
예. 대신에 하나 죽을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어우, 죽었네요.
예, 가드 한번 더 분대 해체. 만티코어.
이게 plasma cannon이 참 쓰기가 골 때립니다. 벽이 하나 막혀 있어서.
자, 이제 카타님의 이제 Greater Unclean One 등장하고 있고요. 슬슬 3tier 이제 마지막 유닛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한쪽은 Greater Unclean One, 한쪽은 이제 가드맨 다시 뽑고 있고요. 터미네이터는 이미 뽑혀져 있는 상태고,
볼텍스님께서도 이제 3tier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직까지 소코드님만 제외하고 나머지 분들이 전부 다 3tier를 거의 이제 다 된 상태죠, 지금.
볼텍스님도 이제 3tier 됐네요.
네. 소코드님이 만티코를 현재 3개째 굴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전력은 무지 많습니다. 그런데 리키가 적은 거는 역시 키메라를 통한 가드맨 무한 충원 때문에 부작용이죠. 저게. 또 만티코어 세대로 꾸준히만 잘만 쏴주면 상대 입장에서 상당히 난감하게 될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컴퓨터가 Haywire로 디캐논으로 한번 제대로 하는 것 좀 보고 싶은데 무리겠죠.
만티코 도망가는 라인에 만티코! 하지만 예, 맞진 않았습니다.
또 떨어집니다. 제대로?
오!
오!
제대로 들어갔네요. 만티코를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또 있었어요.
세 대가 있습니다, 지금.
자, 아우터커 사망하고요.
만티코어의 여파로 제대로 도망가지 못해서 사망하셨고,
가드맨, 와.
가디언 죽었나요?
아니요, 가드맨들이 아주 적절한 순간에 수류탄 터지기 바로 직전에 키메라에 들어가서.
상당히 힘들게 플레이를 하네요. 그래도 조만간 고통 없이 조만간 고통에서 해방될 것 같아요. 인페르노 볼터가 세긴 세네요. 저게.
오, 예.
오, 또 제대로 떨어져. 아이고,
네, 제.
분대 해체 당했고요.
자, 웹의 게이트로 은신 걸어놓고, 아, 은신이 아니군요. 웹의 게이트 이제 들어오는 게 overthrow 수류탄 아주 정확했죠.
문제는 만티코어가 다 갈아 마셨습니다. 어디 갔죠? 가디언들? <laughs>
네, 삼가드맨의 꿈은 이제 결국에는 이제 브라이트랜스 웨폰이 한 기만 남은 걸로.
그쵸. 자, 그러고 보니까 브라이트랜스 웨폰팀의 가디언이 조금 더 셉니다. 뭐라고요? <laughs> 가디언 참고로 브라이트랜스의 웨폰팀 가디언이 조금 더 센 걸로 알고 있어요. 데미지가. 가디언보다 체력도 많고.
그레이트 엉클리는 지금 기지로 들어가서 이제, 예, 한 분이 튕긴 걸로 인해서 우여곡절 끝에, 예, 빅토리 포인트를 역전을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네요.
이건 역전이라기보다는 일방적 학살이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예, 구토어질 한번 하니까 브라이트랜스 웨폰 팀도 사라졌어요.
아, 저게 부셔지면 어찌 되려나. 다행인 거는 그 있잖아요. 그레이트 엉클리원이 슈퍼 헤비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박히긴 합니다. 제압에. 아, 하나 터졌고요. 곰님 쪽 지역도 다 죽었어요.
아, 하지만 블루장님도 지금 멘탈이 지금 가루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 맵은 역시 이런 맵이에요.
응? 저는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저희 팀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쉽지 않은 것 같네요.
포기 선언이 안 되나 보죠? 금방 없어질 것 같아요. 이게 만티코어가 본진의 만티코어는 데미지가 안 먹힙니다. 빌딩 경건물을. 그게 아쉬워요.
야, 만티코가 현재 4대. 듀얼 코어.
아, 더럽다. <laughs>
네, 만티코어가 지금 쿼드 코어가 되는 상황이죠. 자, 아바타 등장하긴 했습니다만.
아, 그래도 힐 채우면서 싸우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만티코어 자비 없습니다.
아마
이야, 피다는 거 보십시오.
1대1 한번 해보자.
시간이 시간인데.
<laughs>
자, 오랜만에 보기 좋은 골을 한번 나오겠네요.
어라? 싱크킬이 안 나왔네요.
자, 게임 끝나게 됐네요.